안녕하세요. 요정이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네, 오늘도 여전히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분갈이 뿐이에요. 분갈이를 할 거예요. 이 법사와 이게 매직골드 잼이죠. 매직골드 이거 하고 또 이게 지금 자 이렇게 분 여기 이렇게 하고요. 또 여기 하나 더 있어요. 여기 롱분이 여기에는 또 뭘 하느냐 하면은 자 두들레야. 자, 이걸 좀 방치를 했더니 지금 엉망이거든요. 이해하고 좀 세 개를 할 건데 시간이 모자라면은 두 개만 우선 하고요. 하나는 또 다음 주에 할까 합니다. 오늘도 지금 애들이 와가지고 집에 있는데 놔두고 왔기 때문에요. 자, 우선 얘는 롱분에 심을 건데요. 이렇게 저는 군생으로 되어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이 하엽을 떼다 보면 다 떨어지죠. 보세요. 지금 또 대도 좀 약하고 지금 하엽 정리를 해 볼게요. 지금 이 롱분에다가 제가 심을 거거든요. 이렇게 롱분에다가 지금도 보세요. 막 떨어지죠. 롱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볼 거예요. 위에서 보니까는 좀 이쁘긴 한데 대가 좀 약해 가지고 이 양이 많다 보니까 좀 그래요. 제가 또 낮은 분에 한번 심어 봤는데 낮은 분은 별로더라고요. 보세요. 뿌리 보세요. 잔뿌리가 많죠. 이 애들이 특징이 지금 잔뿌리를 많이 내잖아요. 그래서 잔뿌리 좀 정리하고 또 지금 분에다가 심을 건데 잔뿌리가 이렇게 많아요. 보세요. 저절로 떨어지고 안 떨어지고 싶은데도 떨어져요. 막 이 애들 대도 약한 데다가 군생은 이게 진짜 싫더라고요. 이런 게. 네, 오늘도 아침 일어나니까 눈이 왔더라고요. 근데 우리 다육마님들 또 냉해를 입었지 않나 하고 또 은근슬쩍 걱정이 되더라고요. 옥상이나 또 이 베란다 난간에 거리에서 또 생활을 하시는 분, 이런 분들은 또 눈을 또 맞아 갖고 냉해를 입지 않았나 하고 또 걱정이 되고, 그래서 저는 해가 뜨길래 얼른 분갈이 하나 해야 되겠다 싶어서 왔어요. 보세요. 얘들은 손만 대면 툭툭 다 떨어진다니까요. 잔뿌리도 많고 이래요. 지금 이런 애들, 레티지아 이런 애들은 너무 저기 잔뿌리도 많이 내고 이래가지고 참 지저분해요. 자, 이렇게 많은 그 군생을 할 때는 거꾸로 하는 게 최상이죠. 거꾸로 해가지고 해야지, 아니면 바로 해가 하면 자꾸 떨어지더라고요.
군생은 딱 밑을 딱 잡고 이렇게, 네, 좀 잔뿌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위에 부분에 잔뿌리 있는 것들은 좀 대충 해야 되겠거든요. 잔뿌리 수거를 좀 하고 분갈이를 할 거예요. 잔뿌리도 잔뿌리도 어쩌나 이리 많은지. 잔뿌리 뗄 적엔 또 모르겠는데 심을 때 또 내 좀 잘 심어질라나 모르겠습니다. 분갈이 하면서 식재할 때 또 장갑을 끼고 하니까 조금 둔해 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, 그렇다고 보세요. 그렇다고 해서 또 장갑을 안 끼고 할 수는 없고, 우리가 다육마님들 뭐 이 분갈이를 한두 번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보세요. 이렇게 이보세요. 자, 분갈이를 이렇게 할 겁니다. 자, 이 롱분에다가 자, 갈 거예요. 자, 먼저 자, 망사 깔고, 자, 여기는 분이 길다 보니까는 난석 중립을 쓸 거예요. 자, 배수층에는 중립을, 먼지가 나니까 중립을 씁니다. 이렇게 긴 롱분에는 흙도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는 난석이나 이런 걸 써야만이 되지, 아니면 마사를 쓰니까 조금 무거워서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바꿨습니다. 되도록이면 가벼운 걸 선호하려고요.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분도 크게 안 썼는데 자꾸 다육생활을 하다 보니까 합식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고 하니까는 자꾸 분이 하나씩 커지게 되더라고요. 자, 크게 큰 삽을 가지고 이렇게 했죠. 심을 거예요. 조심조심 한다고 하는데 매번 해도 이렇게 이 흙량을 못 맞춥니다. 조금 퍼내야 되겠습니다. 왜 그럴까요? 분갈이를 1박 2일 하는 것도 아닌데 흙량을 못 맞춰 가지고 퍼내기도 하고 막 이래요. 자, 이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지을 거예요. 막 잎이 떨어지고 난립니다. 한 번 더 조금 퍼내고요. 좀 깊숙이 심어 가지고 잔뿌리를 좀 막 좀 많이 났으니까 좀 깊숙이 심어 가지고, 네, 키를 올려 볼까 하고 핵 돌아져 가지고 택 돌려 가지고 수행을 조금 맞추고 그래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할 거예요. 자, 에둘리스도 지금 같이 할 거예요. 자, 뿌리 한번 보세요. 대도 아주 굵죠. 굵은데 지금 뭡니까 이거 잔뿌리하고 하엽 정리도 하고 이래 했는데 또 심으려고 보니까는 하엽이 많아 가지고 조금 손 좀 보고요. 빨리 서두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심을 거예요. 이것도 롱분에 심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, 하엽은 정리를 했는데도 이렇습니다. 얘들을 하엽을 안 하면 배기가 또 싫고 하면 또 앙상해가지고 좀 이렇더라고요. 자, 좀 이렇게 좀 떼내고, 자, 미리 배수층 깔았죠. 배수층은 역시 난서 중립을 사용했고요. 눈이 자꾸 거슬리는 게 많네요. 자, 큰 삽으로 또 할 겁니다. 자, 약간 기울여 가지고 자, 합니다. 기울여 갖고 해도 큰 삽을 갖고 하는데도 지금 가에 흘리는 게 더 많습니다. 흙이 하염없이 들어가죠. 화분 자체가 크다 보니까 흙이 많이 들어갑니다. 제가 언젠가 그 흙 배합을 한번 올린다는 게 맨날 배합할 적에는 까먹고 분갈이 하면 생각이 나고 그렇네요. 제가 쓰는 배합을 한번 또 올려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환경에 맞게끔 흙을 배합을 하겠지만 저도 여기서 하우스 안에서 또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흙 배합이 자꾸 바뀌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막 이러니까 자꾸 바뀌게 되더라고요. 근데 요 근래 또 흙 배합을 또 다시 했거든요. 다시 해가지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물 빠짐도 좋고 이래 가지고 흙 배합을 다시 합니다. 그래 가지고 그걸 한번 영상에 한번 올려 드릴게요. 물 빠짐도 좋고 또 가볍고 그렇습니다. 자, 꾹꾹꾹 하고는요, 구석구석 흙이 들어가야 되니까 거진 마무리가 됐죠. 거진 마무리가 다 돼 갑니다. 꾹꾹꾹 하고 항상 준비물을 옆에다 안 갖다 놨고 이럽니다. 뭔가 또 하나씩 부족하네요. 이 분갈이 촬영을 하려고 다 챙긴다고 챙긴다고 해도 막상 하다 보면 또 뭐가 하나 빠지도 빠집니다. 자, 역시나 일자형 드라이버 갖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게 튼튼하고 참 쓰기가 좀 좋더라고요. 화분 뽑을 때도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자, 마무리를 거진 다 하고, 자, 지금 마감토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마감토 올리고 있는데 지금 두 개를 지금 동시에 보여드릴 겁니다. 이거 마감토 올리고 두 개 다 된 걸 보여드릴게요.
아침에 눈이 왔는데 우리 다육마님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이 놀라셨죠. 아, 저도 일어나서 보니까 눈이 막 와가 있길래 또 거기다가 날씨가 밤새에 많이 얼었더라고요. 길도 얼어가 있고 아침 일찍 목욕 간다고 보니까 길도 얼어가 있고 차도 얼어가 있고 좀 많이 신경 쓰이더라고요. 자, 마무리 거진 다 돼가거든요. 좀 잠시만요. 다 됐으니까 두 개를 동시에 보여드릴게요. 자, 거진 다 돼갑니다. 지엽죠? 많이 지겨울 거예요. 에들리스. 자, 이거 흙도 지금 엉망인데 밑에. 자, 통통통통. 저는 이렇게 두 개를 한 몫 씁니다. 지금 망치가 있는데도 급하다 보면 이 뒤에 손잡이가 고무거든요. 그래서 이거 갖고 잘 사용합니다. 자, 이 다 됐거든요. 다 됐으니까 두 개 동시에 또 보여드릴게요.
또 갔겠지.
자, 돌아왔습니다. 자, 두 개 다 했거든요. 자, 매직점 골드 또 했고요. 자, 이렇게 물도 좀 들었고요. 자, 에들리스. 우리 다육마님들 요즘은 물 들고 이리 이쁜 모습 보여주니까는 여름에 그 고생했던 게 또 잊게 되죠. 요정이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또 나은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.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